2025년 컴퓨터 견적은 이 세 가지 조합이면 끝납니다. 디자인, 성능, 가격, 거를 타선이 없다. 안녕하세요. TYPC 추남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견적 영상이에요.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광고이긴 한데 딱 추남 맘대로, 추남 스타일 알죠? 성능, 가격, 감성까지 절대 놓치지 않고 딱 야무지게 준비했습니다. 그래도 광고니까 한번 설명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RTX 5000번대 그래픽카드는 새로운 블랙웰 아키텍처인데요. 우리 컴린이 분들은 뭔 소리야 하겠죠? 추남이 쉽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블랙웰 아키텍처는 gaming, AI, creative, 작업 분야에서 기존 세대 RTX 그래픽카드 대비 엄청난 퍼포먼스 차이를 보여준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이게 살짝 어려운 용어들이 많이 나오지만 그냥 간단하게 전작 대비 AI 기술 적용으로 더 좋아졌다 라고 보면 되는데, 조금만 deep하게 보자면 크게 게임용으로 컴퓨터를 주로 쓰시는 분들에게는 DLSS4 기술로 화질 뭉개짐 없는 프레임 보간 기술 덕분에 5060으로도 고사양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장점과 작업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죠. 그중 영상 작업의 경우는 저희가 아주 강력하게 체감하고 있는데요. 기존 4000번대 글카 대비해서 하드웨어 가속 AI 관련 기술 발전으로 쾌적한 preview, 작업 환경, 렌더링 속도 등 어마무시하게 작업 환경이 쾌적해졌다는 부분입니다. 이외에도 이미지 작업, 모델링, 개발 프로그램 등 대부분의 NVIDIA GPU AI 가속 기술 등으로 아주 쾌적한 작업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NVIDIA의 mainstream 세 가지 추천 견적 바로 보죠. 첫 번째 견적은 PC방보다 조금 좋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 mainstream 게임용 PC입니다. 전체적인 부품 구성은 라이젠 7500F와 RTX 5060 조합의 PC 견적으로 디자인은 요즘 핫한 미니미 어항 케이스 DCM30 케이스에 깔끔하게 조합해봤습니다. 그래도 게임용으로 쓸만하게 쓰려면 32기가 메모리와 1TB SSD는 챙겨줘야 게임 여러 개 깔고 디스코드 키고 유튜브 키고 게임하는데 문제없기에 딱 괜찮은 구성으로 조합했습니다. 단점이라면 RGB 색상을 조정할 수 없다 라는 정도. 그래도 너무 예쁘죠? 7500F와 RTX 5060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 QHD 풀옵션 환경입니다. 평균 400프레임 후반대 최대 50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QHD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요즘 배그 사양 진짜 높아졌거든요. object 요소 때문에 그런지 최적화가 덜 돼서 그런지 프레임이 예전만큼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적들이 엄청 많이 내리는 부트캠프에서 평균 150프레임 이상으로 교전 상황을 고려해도 lag 전혀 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사양입니다. 얼마 전에 출시됐죠. 짱 재밌는 배틀필드6도 플레이해봤습니다. 사양이 높은 게임에 속하다 보니 QHD 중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DLSS를 안 켜도 평균 90프레임 정도, DLSS를 키면 평균 120프레임 이상 쾌적하게 방어되고요. MFG까지 2배 정도로 켜주면 200프레임 이상 쾌적하게 방어해주며 아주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견적입니다. NVIDIA 5060 entry 제품인데도 성능 미쳤습니다.
두 번째 견적은 롤, 발로란트 같은 저사양 게임 원컴 방송도 가능하고 대부분의 인기 게임들 풀옵션으로 즐길 수 있는 PC입니다. 전체적인 부품 구성은 라이젠 7800X3D와 RTX 5070 제품을 감성 튜닝 비용 크지 않게 조합해봤는데요. 그래도 너무 예쁘죠? 이 제품도 동일하게 32기가 램, 1TB는 당연히 기본으로 구성해봤고요. 쿨링 성능도 좋고 게임 성능도 훌륭하게 조합해봤습니다. CPU가 라이젠 7800X3D라 5070 Ti 정도까지는 조합하기에 괜찮기 때문에 추가 옵션에 5070 Ti도 만들어둘게요. 라이젠 7800X3D와 RTX 5070 NVIDIA 게임용 끝판왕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 라이젠 X3D X3D 하는 이유가 있죠. 발로란트 프레임 미쳤습니다. 다음번에 보여드릴 5080 PC보다 프레임은 더 잘 나와요. 대매이기는 하지만 평균 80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도 동일하게 QHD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해봤습니다. 유저들이 많이 몰리는 부트캠프 교전 상황에서도 평균 300프레임 이상 나와주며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요 사양부터는 고사양 PC이기에 배틀필드6 QHD 풀옵션 환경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DLSS를 키기 전 평균 110에서 120프레임 정도, MFG 안 키고 DLSS만 켰을 때 평균 150프레임으로 화질 뭉개짐 없이 완전 풀옵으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MFG를 2배 정도로만 켜줘도 300프레임 이상 방어해주니 4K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이나 프레임 낭낭하게 뽑고 싶은 분들은 MFG 활성화하시면 됩니다. DLSS4 지원하는 AAA 게임들은 5070 정도면 풀옵션 싹 가능하겠네요. 세 번째 견적은 원래 9800X3D를 조합할까 하다가 워낙 추남이 여러가지 견적들을 추천해드리고도 있고 영상 편집 머신은 소개한 적이 없더라고요. 게임을 같이 즐기고 방송이나 영상 작업, 고사양 PC를 알아보시려는 분들을 위해 인텔 울트라 9 285K와 RTX 5080을 조합한 PC입니다. 전체적인 부품 구성은 285K를 쓰면서 성능 100% 내는데 문제없고 작업하는데 문제없으며 고사양 게임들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구성으로 조합했고요. 전면 메쉬 케이스를 추천해드릴까 했는데 요즘 영상 작업용으로 PC 맞추려는 분들도 어항 타입으로 견적 요청을 많이 해주셔서 블랙과 화이트가 유니크하게 조합된 신상 케이스로 조합해서 꾸며봤습니다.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쓰면 너무 예쁘겠죠? 게임과 작업을 동시에 쓸 수 있는 크리에이터 PC 게임 및 작업 성능 보러 가죠.
발로란트는 뭐 당연히 잘 돌아가고요. 배틀그라운드는 여기서부터는 사양이 5080인데 QHD full ultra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한 4스쿼드 내린 포친키에서도 평균 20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360Hz 이상 고주사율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3트라로 낮추면 뽕 뽑을 수 있는 견적입니다. 배틀필드 6도 QHD 풀옵션 환경이고요. DLSS off 상태에서는 평균 150프레임, 오브젝트 요소들이나 폭발 이펙트가 빵빵 터져도 깡성능으로 144 방어해버립니다. DLSS만 켜줘도 평균 200프레임 이상 나와주고 아까 MFG라고 한번 설명해드렸죠. MFG만 살짝 켜주면 풀옵션 환경에서 400프레임 이상 나와줍니다. 예전에는 DLSS만 켜도 뭔가 프레임이 밀리거나 화면이 뭉개져 버리는 현상들이 있었는데 AI 기술 미쳤네요. 솔직히 저는 게임하면서 체감 별로 안 되더라고요. 영상 편집용으로 저희 영상팀 부장님이 쓰는 PC 사양이 285K에 5080이거든요. 영상 작업도 프리뷰도 아주 그냥 쾌적하고 레이어 어마어마하게 쌓아둬도 부드러우며 4K 영상 종편 렌더링도 빠르게 가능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렌더링은 퇴근할 때나 자기 전에 누르는 게 국룰이죠. 이상으로 NVIDIA 메인스트림 게임 작업용 PC 3종 추천 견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견적은 NVIDIA의 메인스트림 3종과 추남픽 부품들을 야무지게 조합해서 세 가지 견적을 구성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추남 견적에 소개해드리는 모든 제품들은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 중 마음에 드는 견적은 없고 뭔가 나만의 특별한 견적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해주시면 용도와 원하는 감성에 맞춘 최적의 추남 견적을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부족하고 약소한 추남이 광고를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에 추남의 시크릿 이벤트 소개 전 NVIDIA 블랙웰 아키텍처 RTX 5000번대의 장점 한 번 더 복습! 향상된 게임 성능, 더 쾌적해진 작업 성능, 이건 팩트죠. 이번 영상이 NVIDIA EM텍 광고잖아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에 NVIDIA EM텍 광고도 받아보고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에 광고비 받은 거, 거기에 추남이 구독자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자 RTX 5060 총 7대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그냥 구독, 좋아요, 댓글만 남겨주세요. 공개 구독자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10월 마지막 날 라이브로 룰렛 쓱싹 돌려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만 알고 있는 거예요. 댓글로 이벤트라고 쓰면 안 돼요. 넘겨서 보시는 분들이 몰라야 확률이 올라가니까요. 컴퓨터를 알아보려다가 제 영상을 발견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번에는 엄청 예쁜 PC 조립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이만 bye! TYPC에서 출고되는 모든 조립 PC는 완전 무상 AS 3년 프리 버전 윈도우 세팅과 꼼꼼한 테스트 포함, TYPC의 최대 장점 엄격한 선정리와 배송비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